싱크가 안 맞아? 잠깐만. 야, 왔어, 왔어. 와, 좆, 좆되는구만. 보자. 한 마리. 아니, 가속 돌려, 이거. 빨리 뽑아야 돼. 팔월 지금 눌러놨거든? 저희 클랜에 자리, 두 자리 있어요. 아, 씨발. 아. 와, 백 대 백이야. 아, 일 점 차이, 씨발! 와, 여러분 추천 좀 찾죠? 아, 씨발, 일 점 차이. 조, 존나 빡친다, 야. 백일 대 백. 와, 십육 분 오십일 초 남았는데. 야, 내가 삼 별을 딸 수가 있을까? 야, 내가 나보다 훨씬 센 애들이야, 이거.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이면은. 어, 한 번 남았거든? 아, 이거 삼 별 안 되는데, 이거. 그 삼 별 낼 수 있는 데가 없다. 아, 족같다. 이십팔 번 만, 만만해? 이십팔, 야, 이십팔, 이십팔. 어? 야, 킬각 나온다, 이거. 야, 킬각 나온다. 야, 기다려봐라. 야, 시간, 야. 야, 킬각 나온다. 일단, 이거, 야, 일단, 잠깐만, 유닛 좀. 야, 육 레벨 해골 비행선 네 개거든? 지금 내 유닛이 뭐 있냐면은, 용가리 다, 다, 용가리 아홉 마리. 형님, 클, 잠깐만. 지금 시간 지금 딱, 아, 십오 분이야. 잠깐만. 재생. 콩치, 콩, 콩치찌개가 두 배를 따나는데, 용가리 열 마리에다가. 내가 이거보다 병력 수준이 약한데. 얘 시간 부족해서 나 못 땄나? 수종이야, 풍선 백십이 개 고맙다.
어, 허접한데 방송하네. 야, 나는 클래시오브클랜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야. 씨오씨 비제이가 아닌데, 그냥, 갑자기 지금 시청, 시청자들끼리 만든 클랜인데, 형! 씨발 일 점 차이야, 개새끼야, 들어와! 길마 새끼가 안 하고, 씨발. 어. 마법 번개로 아홉 시 방향 대공포 정중앙에 떨궈서 파괴하고, 네 시, 다섯 시 사이로 펼쳐서 들어가. 야, 이거 완파 될라나, 이거? 나 녹, 녹색용이야, 거기다가. 이게 전기탑이랑 대공포. 어? 이거 왜 못 깼어? 사십 초. 아, 이거. 아, 이게 타워 때렸으면 씨발 백 퍼센트 됐네, 이거. 이게 타워 때렸으면은 씨발 이거 그냥 백 퍼센트 했네. 아, 씨발 구십구 퍼센트 이거. 자, 십, 십이 분 남았어요, 십이 분. 일 점 차이. 야, 그러면은 지금 힐 사에다가 이거 있거든, 두 개? 어떻게? 이거 하나 지워? 지우고 번개로, 아니, 가속 돌리면 만들 수 있지 않나? 직관, 직관 해가지고. 야, 마법 몇 개? 마법 몇 개? 아, 못 지워? 못 지운다는데? 왜 못 지워? 씨발, 못 지운다, 진짜. 오 렙 세 방이 육 렙 대공포 하나야.
야, 주관이 몇 개지? 씨. 아, 이게 직관하라고. 이거 써, 지금? 십이 분? 빨리. 번개 오렙 아니야. 야, 번개 오렙 아니야. 아니, 번개가 오렙이 아니야. 중요한 건, 얘들아. 야, 번개, 씨발, 이렙이. <laughs> 번개 이렙이야. 야, 야, 조, 야, 찍, 예, 좆될 뻔했다. 야, 야, 용가리 이거 빨리 생산되면 가자. 해. 그냥 그대로, 야, 인정사정 볼 거 없다, 그냥. <laughs> 아, 두 자리 남았어, 우리 두 자리. 와, 이제 우리, 우리 공동대표 이천육백이십팔이네. 대대장님 십 분 남았습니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일 점 차이. 아, 이 새끼들 그냥. 클랜 이름 보직군영이요. 자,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해주시고요. 에이, 추천 형들 조금만 더 눌러주세요. 보직군영. 본캐 랩이요? 본캐 랩 백사십팔. 예. 클전 종료 직전에 공격 가면 최후의 일격으로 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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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들 지금 공격권 몇 개 아끼고 있대. 야, 형, 걱정 마세요. 삼 분 남고 들어갈 거예요, 지금. 예. 꼬건, 귀하의 클랜에 가입하고 싶습니다. 어, 얘 받아줄까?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들어왔다가 간만 보고 나가는 애들 있어. 어, 세 보인다. 이천이십일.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꼬기, 꼬기. 아, 이 정도, 이 정도 인원이, 아, 나는 뭐, 열심히만 하면 돼. 야, 이거 해골 비행선.
해골 비행선 여섯 개, 예, 어. 오케이. 야, 꽉 찼다, 꽉 찼다. 가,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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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십팔. 나머지는 다 삼별 다 찍었어. 형님, 저 클갑 안 되나요? 배신 안 할 거야? 이거 너 꼬건이니? 자, 팔 분 남았다. 야, 들어간다, 야, 들어간다. 야, 빨리, 지, 야, 어떻게, 야, 용가리 배, 야, 야, 용가리 어떻게 가냐, 어떻게. 어떻게 펼쳐? 빨리 짜, 저 전략 짜줘, 빨리. 빨리 짜, 짜, 짜줘라, 빨리, 야, 짜줘라, 짜줘라, 빨리. 어디 들어가야 되냐, 어디로? 용 네 시, 다섯 시 사이로. 펼쳐서. 아, 꼬건이야. 오케이. 아홉 시 쪽으로. 야, 빨리, 야, 빨리, 야, 한 가지로 가야지. 통일해라, 빨리. 아홉 시 쪽에 펼쳐? 여기. 아홉 시에서 열두 시로? 씨발, 그냥 뭐, 다 말이 들려. 좆됐다. 네 시, 다섯 시? 모르겠다, 씨발, 가자. 모르겠다, 가자. 모르겠다, 가자. 존망하러 가자, 씨발. 존망, 존망. 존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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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존망! 아, 벌로, 벌로. 네, 그들은 그렇게 망했다고 한다. 아, 씨발, 그냥, 아, 벌론을 안 넣었어. 야, 까마득히 잊고 있었어. 야, 어쩔 수 없다. 벌론 잘못 넣었어. 아. 네, 그들은 용감했다고 한다. 형제는 용감했습니다. 육십오 퍼센트 했습니다. 육십오. 일삼이공 하드 유저 가입 안 되나요? 상길 이 선생님 방 팬이에요. 아, 씨. 야, 오 분 남았어. 야, 간 잘 봐라. 간 잘 봐라. 지금 애들 방심했을 거야. 아, 상대편 길마가 병신같이 트롤링 해가지고, 아, 우리, 이 새끼들 지금 나 핸드폰 끼고 다 존나 보고 있다고, 이 새끼들. 아, 막 오 분, 오 분만 좀, 조금만 버텨요. 막, 이끄, 이끄, 야메테, 오네가이, 막 이지랄하고 있다, 지금. 야, 지금 들어가라, 야, 야. 민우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야, 민우야. 들어가라, 지금 빨리 들어가라. 고, 고, 칠십사에. 들어가라, 빨리 와. 무승부, 야, 아, 갔다, 들어갔다, 이십칠 번에. 디비 끄지마야님, 한 개 감사합니다. 본캐 있으신 거 맞으심? 예, 구라지, 병신아. <laughs> 실력을 보면 딱, 딱 답 나오지. 야, 들어가냐? 뭐하냐, 빨리. 아, 정찰, 정찰, 오케이. 아, 아, 이렇게. 실시간 가사마다 잘못 눌렀다. 아, 핸드폰으로 안 하고 마우스로 들으니까. 어? 야, 되냐, 이게? 민우야! 안 될 것 같은데. 되, 되냐? 골렘 쌌다, 골렘 쌌다. 아, 폭탄, 씨발, 야, 이것만 녹았다. 어, 어, 야, 포탑, 포탑, 포탑. 어, 야, 골렘, 야, 골렘 살아있다. 야, 저 해골 저, 존나 좋다, 저거. 아. 찍. 아, 민우야, 씨발, 민우야. 찍. 구십사.
아, 민우 쌌다. 이 분 오십 초 켜놨다. 없냐, 아무도. 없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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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점, 아. 아, 뒷골 터진다, 씨발. 미안합니다. 할복하겠습니다. 어? 어, 이 새끼 막, 막역 들어온다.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찍. 빵별, 예, 빵별. 음, 돈 벌러 온 분. 오케이. 어? 아, 우리 다 쌌다. 아, 일 점, 씨발, 아. 아, 전에 일배, 일백 일드한테 일 점 차로 진 적 있는데. 백이십 대 백이십일로. 아, 씨발, 아, 오십 초. 하, 하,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식스! 야, 전쟁 종료하면서 이거 왜 바로 안 꺼지냐, 나?
최후의 일격 들어왔다고? 아, 이런 거 시간 오버돼도 이게 볼 수 있어? 마지막 공격 중? 시간이 그러니까 일 초 남았을 때 걸면은 그거 있나? 아, 아, 이겼으면 렙업인데. 흑인을 받아야겠다. 흑인 두 명 받습니다. 흑인. 흑인. 클랜 레벨 이 레벨. 아, 끝났다. 하씨. 아, 씨. 아, 씨발. 큐 걸어, 또, 씨발. 또 걸어. 바로 걸어, 큐. 멤버 사십 명 또는 사십오 명을 선택하세요. 야, 클, 야, 클전 갈 사람. 아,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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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아, 바로 걸면 안 되겠다. 클전 내일 오전에 걸어. 오케이. <clears throat> 비제이님, 방송 얼마나 하셨어요? 팔 년이요. 팔 년. 칠 년 육 개월. 아씨. 아씨, 아쉽다. COC 방송? 이거는 주력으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하다가, 아니, 그냥 내가 하는 건데 가끔 가끔 보여주는 정도지. 음, 가끔 가끔. 뭐 궁금할 때 켜가지고 물어보고 어떻게 하냐고. 씨발, 또 용가리 또 찍어. 무조건 용가리야 나는. 용가리는 족밥들 잘 잡을 수 있어. 밑에 애들 거 육별 날리고. 음, COC 컴퓨터로 할 수 있지 당연히. 자, 다시 제가 원래 하던 게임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갑니다.